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유익한 정보를 가져왔습니다. 혹시 여러분 정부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지원 정책을 알고 계신가요? 많은 분들이 자격 요건을 충족하지 않으면 지원을 받을 수 없다고 생각하지만 올해는 그렇지 않아요. 오늘 영상에서 그동안 놓쳤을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정부 지원 혜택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먼저 건강 관련 지원 사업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우리가 건강을 잘 관리하는 건 너무 중요한 일인데요. 이 부분에서 정부가 어떻게 도와주는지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매년 출생 연도별로 국가 건강검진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제공되는데 이건 많은 분들이 잘 알고 있지만 연말까지 미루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건강검진을 받기 전에 시간 없어서 나중에 해야지 하고 미루는 분들이 많죠. 하지만 올해는 건강을 빨리 챙길 수 있도록 돕는 지원 사업이 새롭게 시작되었습니다. 올해 건강검진에서 한 가지 중요한 변화가 생겼는데요. 바로 C형 간염 확진 검사비 지원이에요. 이게 왜 중요한지 설명드리자면 C형 간염은 초기 증상이 거의 없어서 조기에 발견하기 어렵습니다. 만약 방치되면 간경변증이나 간암 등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큰데요. 그렇기 때문에 조기에 발견해서 치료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올해부터 56세 이상 분들 중 C형 간염 항체 양성으로 확인된 사람들에게 검사비가 전액 지원된다고 합니다. 한 번만 지원받을 수 있고 꼭 건강검진을 받은 후 그 다음 해 3월까지 신청해야 지원을 받을 수 있으니 놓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해요. 이게 바로바로 정부 24 사이트나 주민등록지, 보건소에서 신청 가능하니 자신이 해당된다면 빠르게 신청하세요. 그럼 이번에는 소득 나이 주소지와 관계없이 지원받을 수 있는 또 다른 정부 지원 사업을 소개할게요. 보통 정부에서 지원을 받을 때는 소득과 나이를 기준으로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확인하죠. 예를 들어 어르신들을 위한 사업, 청년들을 위한 사업이 따로 있고 소득 요건을 충족하는 사람들에게만 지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소개할 사업은 소득, 나이, 주소지와 관계없이 누구나 지원받을 수 있는 사업이에요. 다만 중요한 점은 예산이 소진되면 지원이 종료될 수 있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이 사업을 원하는 분들은 서둘러 신청해야 합니다. 이 사업은 행정복지센터나 온라인 복지로 사이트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 기한은 12월 31일까지지만 예산이 다 소진되면 빨리 마감될 수 있으니 늦지 않게 신청하는 게 중요해요.
이 지원을 받으면 최대 64만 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 물론 지원금은 소득 수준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예를 들어 기준 중위소득 70% 이하일 경우에는 본인 부담금 없이 64만 원을 전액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반면 기준 중위소득 70% 초과 120% 이하라면 정부 지원금 57만 6천 원과 본인 부담금 6만 4천 원이 발생하게 되죠. 그리고 소득에 따라 본인 부담이 달라지기 때문에 본인 부담금이 얼마인지 정확하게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소득이 조금 더 높다면 정부 지원금은 조금 줄어들고 본인 부담금이 더 커지기도 해요. 이 외에도 정신건강 상담을 위한 지원 사업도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전국민 마음투자 지원 사업으로 심리 상담 서비스를 8화회까지 바우처 카드로 제공한다고 합니다. 이 바우처를 이용하면 전문 심리 상담사에게 상담을 받을 수 있는데요. 서비스 금액은 1급 상담사의 경우 8만 원이고 2급 상담사의 경우 7만 원이에요. 이 상담이 필요한 분들은 정신건강검사에서 우울증 등 중간 이상의 증세가 나타난 경우 신청이 가능하고 주민센터나 정신건강복지센터 등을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정부에서는 우리 모두가 좀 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지원 정책을 마련해 놓았어요. 여러분이 알지 못했던 지원이 있다면 이 기회에 꼭 확인하고 신청해 보세요. 자, 이제 두 번째 파트로 넘어가 볼게요. 앞서 언급한 건강검진 지원이나 마음건강 지원처럼 정부에서 제공하는 지원 사업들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 중에는 소득이나 나이, 주소지에 따라 달라지는 것도 있지만 몇 가지는 누구나 지원받을 수 있는 혜택들도 있으니 자신에게 맞는 지원을 꼭 확인해 보세요. 그렇다면 어떻게 신청하고 어떤 지원을 받을 수 있는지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볼게요. 먼저 아까 잠깐 설명드린 정부 지원금을 받는 방법에 대해 더 상세히 얘기해 보겠습니다. 정부에서 지원받을 수 있는 64만 원까지의 금액을 받는데 필요한 요건은 그 소득 수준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대체로 기준 중위소득을 기준으로 계산됩니다. 중위소득이라는 건 우리나라 가구의 소득을 순서대로 나열했을 때 가운데에 위치한 가구의 소득을 의미해요. 예를 들어 기준 중위소득 70% 이하인 경우에는 본인 부담금 없이 64만 원을 전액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소득이 120%를 초과하면 정부에서 지원하는 금액은 줄어들고 본인 부담금이 발생하게 돼요. 이 점을 꼭 확인하고 자신에게 맞는 지원금이 얼마인지 체크하는 게 중요해요. 하지만 소득이 많다고 해서 지원이 전혀 없는 건 아니에요.
일정 기준을 넘으면 여전히 정부 지원을 받을 수 있지만 그만큼 본인 부담금이 늘어나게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상세히 알아보시고 신청 전에 꼭 확인해 보세요. 그럼 어떻게 신청할 수 있느냐? 바로 이 부분도 중요한데요. 신청은 본인이 직접 하셔도 되고, 만약 본인이 어려운 경우에는 친족이나 법정 대리인이 대신 신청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담당 공무원이 대신 신청을 해줄 수도 있으니 이를 통해 행정복지센터나 온라인 복지로 사이트에서 신청을 하면 됩니다. 특히 온라인 신청은 정말 간편해서 집에서 손쉽게 신청할 수 있어요. 만약 복잡한 절차나 문서가 필요하다면 복지로 사이트에서 절차를 안내해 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단 중요한 점은 예산 소진이에요. 예산이 다 소진되면 지원이 마감될 수 있으니 늦지 않게 신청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신청 기한은 12월 31일까지니까 그 전에 빠르게 신청을 해보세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소식은 바로 정신건강 지원입니다. 아까 잠깐 언급했듯이 정부에서는 전국민 마음투자지원 사업을 통해 심리상담 바우처를 제공합니다. 이 바우처는 8회까지 제공되며 각 회차에 따라 1급 상담사와 2급 상담사의 차이가 있어요. 1급 상담사는 8만 원의 상담비를 지원하고 2급 상담사는 7만 원을 지원합니다. 그렇다면 이 지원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신건강이 중요한 요즘 특히 우울증이나 불안이 있다면 건강검진을 통해 그 결과를 제출하거나 정신건강복지센터나 상담센터에서 추천받을 수 있어요. 또한 해당 지원은 주민센터를 통해서도 신청할 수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심리상담을 꼭 받아보세요. 심리상담을 받으면 마음의 건강도 잘 챙길 수 있고 그동안 쌓였던 스트레스나 어려움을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이와 같은 정신건강 지원 외에도 일상생활에서 겪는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다양한 정부 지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분들은 꼭 정부의 여러 혜택을 놓치지 말고 활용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고 지나칠 수 있는 혜택들이 많으니 자신이 받을 수 있는 지원이 무엇인지 미리 알아두세요. 자, 이제 마지막 파트입니다. 앞서 건강검진, 정신, 건강상담, 그리고 소득 기반 지원금에 대해 이야기했는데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것은 이 모든 지원을 제대로 활용하는 방법과 주의사항입니다. 왜냐하면 정부 지원을 받으면서도 실수로 혜택을 놓치거나 나중에 문제가 될 수 있는 경우가 꽤 있기 때문이에요. 먼저 가장 중요한 건 정확한 신청과 기록 관리입니다. 예를 들어 건강검진 지원이나 정신상담 바우처 신청을 할 때 날짜나 필요 서류를 잘못 기재하면 지원이 거절될 수도 있어요. 특히 확진검사비 지원처럼 단 한 번만 받을 수 있는 경우에는 신청 기한을 놓치지 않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정부 24일 사이트나 행정복지센터에 미리 문의해서 필요한 서류와 절차를 확인하세요. 또 하나 주의할 점은 소득 신고입니다. 지원금이나 바우처를 받기 위해서는 본인의 소득과 재산 상황을 정확히 신고해야 해요. 소득이 많다고 지원을 못 받는 건 아니지만 본인 부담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기준 중위소득 120%를 초과하면 지원금은 줄고 본인 부담금이 생기죠. 이때 본인 부담금이 얼마인지 지원금과 합쳐서 실제로 얼마를 받게 되는지 정확히 계산해야 합니다. 여기에 추가로 재산과 소득 계산 방식도 복잡하기 때문에 놓치기 쉽습니다. 예를 들어 집을 소유하고 있거나 은행 예금이 일정 금액 이상이면 이를 재산 소득으로 계산해서 지원 자격이 달라질 수 있어요. 이런 부분은 혼자 계산하기 어렵기 때문에 꼭 복지센터 직원이나 온라인 복지로 상담을 통해 확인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그리고 정신건강상담 바우처를 받을 때도 유의할 점이 있어요. 지원 대상이라고 하더라도 실제로 상담을 받으려면 상담기관에서 필요성을 인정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정신건강검사 결과 우울증이 중간 이상으로 확인되거나 상담센터에서 심리상담 필요성이 인정될 경우에만 지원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원 자격과 신청 방법을 정확히 확인하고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으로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할 점은 신청은 본인이 직접 혹은 대리인 신청 가능하다는 거예요. 혼자 신청하기 어렵다면 가족, 친족 법정 대리인이 대신 신청할 수 있고 일부 경우에는 행정복지센터 직원이 대신 신청해주는 것도 가능합니다. 특히 나이가 많거나 거동이 불편한 분들은 이런 방법을 활용하면 좋습니다. 또한 모든 정부 지원은 예산 소진에 따라 조기 마감될 수 있다는 점도 꼭 기억해야 해요. 아무리 조건이 충족되어도 예산이 다 소진되면 신청이 불가합니다. 그래서 계획을 세우고 빠르게 신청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한 가지, 많은 분들이 정부 지원을 다할 혜택이 아니라 권리야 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평생 성실히 살아오셨다면 여러분이 받을 수 있는 지원은 당연히 받아야 하는 권리입니다. 특히 기초연금이나 생계급여처럼 평생 세금을 내고 사회에 기여한 분들을 위해 마련된 지원은 더 그렇습니다. 부끄러워하거나 망설일 필요가 전혀 없어요. 마지막으로 정리하면 여러분이 지금 해야 할 일은 세 가지입니다. 내가 받을 수 있는 지원이 무엇인지 확인하세요. 건강검진, 정신상담, 소득 기반, 지원금 등 놓친 것이 없는지 체크하세요. 정확히 신청하세요. 필요한 서류와 기한을 꼼꼼히 확인하고 본인 부담금까지 포함해 계산해 보세요. 지원은 권리라는 마음으로 적극 활용하세요.
평생 살아오면서 쌓아온 권리이므로 받을 수 있는 혜택은 반드시 챙기셔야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다룬 내용을 잘 따라오셨다면 정부에서 제공하는 지원 혜택을 놓치지 않고 받을 수 있는 방법을 모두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다양한 지원 제도가 존재하지만 대부분의 분들이 잘 모르고 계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고 신청하면 앞으로의 생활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여러분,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 길었지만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해주시고 주변에 필요한 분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이렇게 작은 정보 하나가 여러분과 주변 분들의 삶을 훨씬 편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도 챙기시고 정부 지원 혜택도 확실히 챙기셔서 올 한 해도 안전하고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